내가 부를 테니까 네가 그동안 챙기라고.
마을이 어딨냐? 아, 마을이래. 집.
다 먹어야지 내가.
나 먹고 왔어. 이거 쓸 게 강력공밖에 없는데 나?
그래? 아, 그거 원래 회마다 다르잖아.
어, 이거
내 거 그래서 그 이거 원래 보통 이거 속성 무기들은 명정용 말고 그거 쓰던데 황제의 검 쓰는데 황제의 수속성도 별로 안 좋아. 그거 병은 쓸 수 있는 게
하나, 강력공밖에.
마비랑 동마비였나? 막 그렇게밖에 못 쓰던데? 야, 저 새끼 좀 데려와봐라.
제가요?
내가 쏠 거라니까 빨리 데려와 보라고.
네, 맞아. 대포로 욕. 왜 애들이 안 올까?
시간이 시간이라 그런가?
아니, 저놈이 저기 있네.
천전실 쏜 뭐나?
아, 절대 안 오지.
안 닿네. 어? 맞았나?
괜히 어그로만 끌었죠?
어그로 끄라는 거지.
올라오는데?
아이씨, 왜 글로 갔어 어그로가.
어, 좆됐다.
어그로가 왜 글로 가냐고.
아, 잠깐만. 너무 아픈데?
나 이것도 포션, 나 버프도 안 하고 있네. 도핑? 오케이, 나 도핑할 동안 좀 해보세요. 이 새끼 왜 나한테 와? 도핑 시간 좀 벌라고.
나 체력이 왜 이렇게 낮지? 밥을 안 먹었나?
니 흑룡셋이 아니야 다르니까 체력 증가 안 끼면 안 낫지.
아니, 체력 증강 3 아니야, 나? 아, 2네, 씨발.
인내가 뭔 소리야? 없다는 거야? 있다는 거야?
2, 2, 2, 2, 2, 1, 1, 2.
아, 평소랑 그래서 뭔가 느낌이 달랐어?
그럼.
때려봐라 좀. 나 피 좀 채워야 되니까. 이거 근데 벽공 누가 아냐? <laughs> 야, 활이 다 튀는데요? 야, 활이 다 튕기는데?
너 왜 이렇게 튀어? 왜 이렇게 튀어?
저 머리는 괜찮은데 저 꼬리 부분, 등 부분 다 튀는데?
그러니까. 너 튀냐? 너 튀어.
어. 얘 딱딱한데 육질 좀? 형 상처 좀 내줘요. <laughs> 아, 내가 클러치 해야 되냐? 참가 의뢰 온대. 지역이용 온대. 지역이용 좀 그렇고.
이거 나 잠깐만.
해보다 해보. 역시 태워 잡을 땐 해보죠. 그죠?
이거 집에 못 가? 죽어서 가야 되냐?
아니, 귀환옥 쓰거나 그냥 올라가. 못 가? 못 가면 귀환옥 써.
못 올라가. 피아노 왕 갖고 아, 있다, 있다, 있다.
아, 활인데 귀환옥이 없어? 아, 그냥 진짜 글러 먹었다.
아, 나
그냥 그거 하기 싫다는 말이다.
무기 바꿔야겠다. 똑같아서 못 가겠다.
아, 야, 이거 야, 활은 어떻게 돌리냐? 나 쏘는 건 알겠는데 그 돌리는 거 모르겠어요. 클러치 탈 때. 알려줘요. 화, 오케이. 오히려 화 안 내가지고 필살기 더 약해지는 전략. 너 어디 있냐? 우리 지혁이 형 개잘 쓰고 있는데.
때리고 있어.
아, 아닌데? 옆에 니가 아닌데 이거? 이 옆에도 너가 아닌데? 너 없잖아. <laughs> 씨발. 이 새끼 내가 방송 봤는데 이 새끼 씨발 놀고 있구만 씨발. 이 새끼 기절했는데 우리 해보 형님들 기절해서 기절까지 시켰는데.
오케이, 이게 아무거나 들고 가야겠다.
아니 이 새끼 존나 양아치네?
무슨 일이야, 무슨 일.
어? 무슨 일이야?
오, 씨발. 나 너무 아파. 와, 해부 지리는데?
와, 투기절은 뭐야 씨발. 똥꼬를 딱 조준해서. 아, 딜이 맛이 없다. 상처 안 내리는 옷 사가지고. 어이씨, 자꾸 이거 맨날 헷갈리네. 달리면 안 되는데 자꾸 달리다가 병 두 번을 눌러요. 아, 또 기절 너무 좋고. 아우, 이건 좀 천천히 너무 이쁘게 들었고.
그렇지 못하냐? <laughs>
바로 탔지.
이 새끼 태도 가져왔냐?
아니?
아, 활이야?
아니? 이거? 이거 그거
쓰레기야?
그 아니, 아니 쓰렉 말고 차액.
차액인 것 같은데? 어.
차액.
아니 왜냐면 갑자기 네 클러치 타는데 무슨 칼 같은 거 빼들고 때리더라고. 골 잡힌 것 같은데? 야, 클러치 좀 타봐라.
그럼 눕는데요? 하기 전에?
잡힌 것 같긴 한데 왜 안 죽을까? 오케이, 계속 때리셈. 어? 다 재중지 하시네?
어? 나 폭탄 안 들고 왔나 보다.
나이스.
어, 나 잠깐만, 나 그게 없다.
씨발 이 새끼 슬링어도 없는데 그냥 썬 거냐?
아니, 씨발.
잡아 이 새끼. 화나는데요 형? 님 탔던 거 아니었어요?
내려오더라. 너무 아파. 얘들아, 누가 나 좀 깨워줘.
아 진짜 얼굴 말고는 다 화살 다 튕긴다.
야, 씨발.
개빡세네. 아니 기모아 쏴도 안 되네.
왜 안 죽으시지? 죽을 것 같은데. 어우, 좋아. 차이니 빨리 타요. 아, 옌병을 지랄하지 말고 빨리 타지. <laughs> 님이 골 때리는 것보다 <laughs> 클러치 쏘는 게 더 좋다고요. 침대 기여도가. 일반 그냥 활 상태에서는 안 맞네. 아, 똥꼬 좋아요. 아유, 나이스.
어, 차에 연습을 좀 해봐야겠는데?
재밌어? 괜찮아?
재밌네. 어. 아, 괜찮은 건 아닌데 재밌네.
<laughs> 괜찮은 거 아닌데 재밌는 뭐야?
아, 내가 좀 더 잘하면 재밌지 않을까.
뭐 지금까지 열심히 해놓고 뭐네.
이 새끼? 아까 때리는 거에 반나절은 없었어. 이 새끼.
조충곤 조충곤 들고 오기 전에 조용히 하지 못.
<laughs> 저 충분 해보는 거 좀 웃기겠다. 야, 가져와봐라 그거. <laughs> 야, 그거 가져오는 거 궁금하네.
조충곤 있나? 아, 나 그거 있다. 개볼그 있다. 개볼그. 조충곤? 근데 비연도 없긴 한데. 팔 존나 휘두르다가 <laughs> 갑자기 어 호다닥 집어넣고.
갑자기 급하게 집어넣지.
조충곤? 나 키도 몰라. 나 이거 예전에
그니까 그 키를 모르시니까요.
나 깔짝 해봐갖고 그 점프해갖고 뭐 어떻게 어 호다닥.
새끼 그냥 너는 해보님들 오시면 커스 그 슬링어나 타. <laughs> 또 경룡 향포 준비해놓고 있으면 아이 그럼 또 오셨구만. 보람님 아까랑 다른 분이네 또. 대검 장비 바꿀 줄 모르겠지만.
오케이, 감 잡았어.
<laughs> 야, 휘두른 지 10초밖에 안 된 것 같은데? 보람이 형 왔어.
오케이, 감.
오케이, 흑룡 대검. 아, 오케이. 내가 야, 공간도 7 이쁘다잉. 야, 이쁜데? 납도줄 3, 집중 3. 응? 어, 또 온다 누구. 경비병 닉네임. 차액이야. 어, 야, 쟨 차액인데?
오랜만에.
야, 근데 저분 왜 벌써 저기서 싸우고 계시지? <laughs> 야, 혼자 싸우고 계신데? 이거 써지도 않고? 어, 멋있다잉.
맞았냐? 안 맞았네? 어, 그렇지.
빨리 와요, 씨발. 나 뒤집 뻔했어. 나 몸에 불 좀 끄고. 일단 호다닥 달려가서 딜 좀 해야겠다. 뭐야, 경비병 형 라보로 바꿨어. 아, 현실충이었네. 낭만의 차익충이 아니었어? 무슨 상황에서도 차익을 쓰는? 라보도 나름 괜찮긴 하지. 근데 보통은 해보를 쓰는데 라보를 쓰네 이분 진짜.
뭐 오랜만에.
근데 그걸 활을 쓰는 사람이랑 조충곤이 쓰는 사람이 할 말은 아니죠? <laughs> 아, 근데 태원 진짜 머리 말고 안 바뀐다 활이. 상처 좀 많이 내주면 안 돼요?
아, 조총권으로 상처 어떻게 내냐? 안 되질걸?
그 클러치 일단 매달리고 나서 마우스 왼클릭 하면 어쨌든 상처 나겠죠?
봐봐, 이거 얘도 틀린 거야, 이것도.
아, 태도도 어쨌든 상처 나잖아. 어쨌든 나겠지. 아, 약간 방향 맛이 없었다. 살짝 오른쪽이었는데. 움찔 빨리 클러치 타줘. 최! 오, 경비병님 타준데?
일로 와, 아, 씨발.
어, 조충곤 새끼. 벌레 날리고 있냐?
원래? 원래 달리고 있어.
너무 아파.
제발 보라님 벽궁? 초근거리. 오우, 이건 좀 많이 들어갔는데? 약간 다다니트? 나 이제 보니까 간격병 안 끼고 있었네. <laughs>
개망나니. <laughs>
그래. 근데 간격병 껴도 저 안 들어가는 거 똑같다.
어, 나 기절.
머리 말고 안 들어가는 거야.
아, 어,
이 새끼가 육지 존나 단단한가 봐 진짜.
그러네.
이래서 활이 씨발 존나 비주른가 봐. 안 들어가니까. 야, 근데 흑룡도 이 정도 아니었던 것 같은데. 아, 약간 방향 맛없었어. 잘못했어. 약쟁아, 그러면 안 되지. 방금 뭐 용이 보였는데 파란 용이 씨발. <laughs> 이 새끼 공중 그거 쓰밖에 모르지 너 지금 그거 알아서. 그거만 쓰고 있는 거지.
아니야.
약간 지금 태도로 따지면 투구끼개밖에 몰라가지고 투구끼개만 존나 하고 있는 느낌인데. <laughs>
원래 투구끼리만 알면 되는데.
간파배기까지는 알아야지. 낙석 조심.
아씨. 너무 많이 맞았네. 개 아프다. 아, 나 왜 이렇게.
아, 이 산탄 쓰지 말고 그냥 1.7만 써야겠다. 산탄 진짜 이렇게 넘어졌을 때.
뭐야, 왜 화났어? 어, 화날만 했다. 와, 씨. 빨리 때려줘, 얘들아. 아, 같이 타는 거 귀엽네.
난,
아, 이거 올라탄 거구나. 나 필살기인 줄. 나 잡았어.
야, 위에서 잡은 거네?
내가 쐈어. <laughs> 나랑 경비형 쏜 거 같은데?
막타충이야?
막타충이라니? 마지막에 쏜 놈이 이기는 거 아닙니까? 조충곤님 뭘 하셨길래 그런 말씀 하시는 거죠?
중곤? 날아다녔어.
아, 진짜 뒤에서 파란 용 씨발 웃기네. 아까 저기서 갑자기 내 앞에 파란 용 보여가지고 <laughs> 놀랬네 씨발. 명령 생각나가지고. 야, 진짜 근데 이 스타일리시 하긴 하다니까 조충곤이. 진짜 잘 쓰면 멋있긴 해.
그러니까.
근데 이제 사람들도 너 약간 너 보고 약간 신기하는 느낌일 것 같아. 와, 씨발 저걸 쓰는구나.
어? 조충곤 이거 근데 벌레는 뭐지? 용도가 뭐지?
원래? 파워랑 스피드 레벨 보고 고르라는 겁니까? 뭔가.
아니 그러니까 그 진액 모으라는 건 알겠는데 진액을 모아서 어디다 쓰지?